굴삭기는 애인이다. 굴삭기는 아가씨다. 초보 조종사가 처음 장비를 대할 때 사수나 선생님들에게 가장 처음 듣는 말 중에 하나이다. 저것이 쇳덩어리지만 은근히 예민하다네. 아주 민감해서 애인 대하듯 아니면 아가씨 대하듯 천천히 아주 조심해서 정성껏 대해야 해. 처음에 굴삭기 레버를 만질 때 사수에게 들은 이야기이다. 요즘 자작차주가 일하는 굴삭기를 하는 굴삭기 차주가 많아서 본인의 장비를 조심히 다루는 것은 당연하지만 혹자는 몰라서 아니면 무지해서 자기 재산인 장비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있다. 나중에 고장난 장비 수리비에 놀라고 한숨을 쉬는 경우도 있지만 월급을 받고 일하는 조종사들은 가끔 초심을 잃어버리고 게으름을 피우다 장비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왕왕 있다. 물론 거의 대부분 조종사들이 그러진 않겠지만 가끔 현장에서 작업을 하다 옆에서 일하는 장비를 보다 보면 정말 본인 장비라면 저렇게 관리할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 조종사들이 보인다. 그 중에 몇 가지 사례를 적어본다. 제일 큰 문제가 구리스 주입이다. 버킷에서 아니면 붐의 연결핀에서 끼익끼익하며 고약한 소리가 계속 나는데도 그냥 작업을 하는 경우가 왕왕 보인다. 굴삭기는 쇠와 쇠의 접촉 부분이 꽤 많다. 그런데 믿기지 않겠지만 그 쇠마찰음이 들릴 때까지 구리스 주입을 하지 않고 작업을 하는 조종사들이 실제로 있다. 굴삭기 차주들이 현장에서 그 소리를 듣는다면 아마도 악몽과도 같은 소음으로 들릴 것이다. 결과로는 핀이 마모되거나 차체의 부싱이 마모되어 버킷이 덜렁거리거나 핀이 부러진다. 알면서도 안 하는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굴삭기는 고장이 난다. 상부와 하부를 연결하는 링 기어도 마찬가지이다. 거기에 구리스 주입구가 분명 있는데도 주입을 하지 않는다. 결국 그 조종사가 관리하는 굴삭기는 상부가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한다. 그리고 또 꽤 많은 정비 비용이 추가된다. 장비 부품 교체 시기를 알면서도 교체를 하지 않는 경우도 마찬가지이다. 예를 들어 하부 트랙 쪽에 하부 롤러가 망가졌다. 그러면 교체를 해줘야 한다. 그런데 이거 꽤 귀찮다. 그런데 교체 안 하면 링크가 곧바로 심하게 손상이 된다. 그리고 링크가 망가지면 트랙이 벗겨지기 시작한다. 그때서야 차주에게 전화를 한다. 트랙이 벗겨졌으니 트랙 전부를 갈아달라고 한다. 차주는 또 엄청난 수리비가 지출된다. 유압 쪽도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 굴삭기가 탈이 난다. 작업을 하다가 붐 위쪽 실린더가 훼손이 된다. 곧바로 조치를 하지 않으면 유압셀이 나가서 유압유가 뚝뚝 흐르는 경우가 있다.
교체도 하지 않고 차주에게 말도 안 하고 그냥 쓴다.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 일단 비싼 유압유가 많이 보충되어야 하고 셀 찌꺼기가 유압계통에 돌아다니게 되어 결국 재수 없으면 컨트롤 쪽에 끼어서 정비하기가 고약하게 된다. 펌프가 망가질 수도 있다. 물론 너무 비약하는 것 같지만 우리 주변에서 정비하는 업체에서 흔히 말하는 부분이다. 브레이커를 치다가 굴삭의 유압 파이프가 빔에 다 휘어지고 흔들려도 잡아주지 않아서 굴삭기가 망가지고 공타를 쳐대고 대꼬지를 하여 멀쩡한 노미가 부러지고 새로 산 브레이커가 망가진다. 자신이 관리하다가 과실로 인해서 멀쩡한 굴삭기가 망가졌는데 바로 조치를 취해주지 않는다고 그만두는 무책임한 조종사들도 종종 봤다. 요즘 굴삭기는 구입 시 보통 일억이 훌쩍 넘어간다. 그 차주에게는 생업을 유지하는 재산이다. 사실 이러한 이유로 굴삭기 차주들은 초보 조종사를 기피한다. 그리고 급여를 좀 더 지급하더라도 숙련되고 장비를 정말 자기 애인처럼 대해주는 조종사를 원한다. 그리고 대부분의 조종사들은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히 일한다. 그런데 간혹 정말 무책임한 조종사들이 있다. 굴삭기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하곤 한다. 이 바닥이 너무 좁아. 분명 우리는 그 좁은 바닥에서 언젠가는 다시 만난다. 남의 눈이 무섭다고 조심하자는 이야기가 아니다. 장비는 아가씨이고 애인이기 때문이다. 항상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라는 문구를 기억하자. 우리는 지구를 조각하는 훌륭한 굴삭기 조종사들이다.
히타치 미니 굴착기 전세계 판매 일 위 믿어봐요. 히히히타치 천하장사 공이 육공팔삼 오오칠일.